주세요. 지금부터 다 같이 뛰어! 모두의 축제, 서로 평가는 시한 곳이 숙제. 소리 못 지르는 사람 오늘 술래. 다 같이 비벼비벼 다다 술래. 함성이 터져 메아리 커져 파도 타고 모든 게 퍼져 커져. 아름다운 준비 오른쪽 발 뛰어! 망한 인생 사랑 인내 가슴 좌표와 화끈하게 손 왼쪽 뛰어! 옷 벗어 남겨둬서 좌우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인생 즐기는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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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인생 즐기는 니가 챔피언. 소리 질러! 소리 질러!
황민호가 왜 이렇게 커? 많이 컸나봐. 황민호.
남보 다 같이 소리 질러! 뛸 준비 됐습니까? 남의 몸도 크고 남의 여자도 예쁘고 내가 하는 모든 것으로 가져온 슬프고 그렇다고 죽을 수도 내 속이 되면 살 수도 사투리로 짜투리로 늘어놓을 뿐이고 외쳐 외쳐 목이 터져 외쳐 미친 것 치고 활짝 뛰고 심장 박동 뛰고 나를 걱정하는데 그 대체 누구신데 시끄럽고 미쳐 그리고 나서 뛰어 180도 변해 돌고 돌고 지금부터 미쳐볼란다. 눈썹 위로 위로 그리고 그 위로 지금부터 뛰어볼란다. 다 같이 소리 질러! 그리고
들어가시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더 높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세상에 나를 속이고 우리 사람 속이고 뺑뺑이 돌리고 돌고 두고 쓰리고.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서울
오빤 강남스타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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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빤 강남스타일. Sexy lady. 오빤 강남스타일. Sexy lady. 위는 너, 그 위에 나는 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위는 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같이 소리 질러!
Sexy lady.
오빤 강남스타일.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다시 안전하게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리, 자리, 자리.
아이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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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무릎 꿇어서 이제 물까지도 없네. 아, 여러분 저 물 좀 마셔도 될까요? 와, 옛날에 잘 됐었는데 요즘 나이를 먹다 보니까 조금 되네. 혹시 물이 있을까요? 아이돌보다 멋있다! 자, 여러분 앵콜인가요? 네! 앵콜이에요? 네! 자, 그 다음 초대 가수를 제가 직접 섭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송과 공연 종횡무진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감성거인 다들 누군지 아시죠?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민호야라 불러볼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박수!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안녕하세요. 방송가의 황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중랑 서울 장미축제에 저희 형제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여러분! 장미 혹시 많이 보셨나요? 네! 장미 이쁜가요? 예뻐요. 저보다 더 이쁜가요? 네!
우리 민호가 더 예뻐요.
근데 장미보다 우리 아버님 어머니분들이 더 아름다우신 것 같네요.
말도 잘해요.
여러분! 저희 민호민호 형제가 공식 팬카페가 있습니다. 이름은 바로 호주일보인데요. 안녕하세요. 네이버 민호민호 호주일보 팬카페에 가입하셔서 저희 형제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근데 아까 형이 말했다시피 시간 관계상 한 곡밖에 못해서 그래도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고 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기 위해서 메들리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이리와, 이리와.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나요? 즐길 준비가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다시 즐길 준비 되셨나요? 그럼 다 같이 소리 질러!
지고 갈 거면서 저마도 다 거면서
오, 잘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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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아버지.
사랑을 해줄까요?
우리 민호 잘하죠? 물 한 번 마셔. 앵콜 할 거예요. 허락해 주셨어요, 앵콜까지. 아, 진짜로. 됐어? 아, 자. 혹시 여러분 KBS 슈퍼맨이 돌아왔다라는 방송 혹시 알고 계시나요? 혹시 저희 안 보셨나요? 보셨어요? 저희가 KBS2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저희 형제가 고정으로 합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언제 방송이죠?
5월 28일 수요일 밤 8시 30분에 나옵니다. <laughs>
네, 이번 달 28일 수요일 밤 8시 30분에 저희 형제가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나오니까요. 많은 시청 바라고요. 다음에 다음에 또 나오니까요. 저희 형제 나올 때 그때그때 많이 봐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언제라고요?
네, 다 아실 거라고 저희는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또 장미 축제라고 이 장미 옷 색깔도 맞추고 하는데 저희 형제가 이렇게 듀엣곡을 안 하고 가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서운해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듀엣곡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노래죠?
바로 장민호 삼촌의 풍악을 울려라 준비했습니다.
저희 형제의 마지막 곡이니까 다 같이 함께 즐겨주세요. 자, 제가 풍악을 울려라, 제가 풍악을 하면 여러분들 울려라 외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풍악을 울려라! 좋다!
다 같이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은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충풍이 어깨춤 절로 도는시. 가자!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 다 같이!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서울 소리 질러!
좋다! 얼쑤!
좋다!
황민우!
풍악을 울려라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충풍이 어깨춤 절로 도는시.
가자!
풍악을 울려라
아싸!
세상 떠들썩하게. 왼쪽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아싸!
풍악을 울려라! 지금까지 황민우
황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풍악을 울려라. <laughs> 자, 여러분 황민우, 황민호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 축하 무대가 끝이 아닌 거 알고 계시죠? 맞습니다. 축제 첫날 많은 분들께서 아쉬워하셨을 우리 송가인 씨 무대.